네, 안녕하세요. 뭉쳐야딴다 뭉딴맨입니다. 이천이십오 승무패 육십오 회차 epl 일곱 경기, 라리가 일곱 경기입니다. 지난 승무패 육십사 회차는 역배 두 개, 중배 다섯 개로 이변 다수판인데요. 그래도 삼 회 연속 이월 회차가 되었는데 지난번 분석 시 얘기했듯이 이월이나 독식이 유력하다고 했는데요. 리버풀의 패배가 결정적인 이월 요인이었고 요즘 갬블러 분들의 참여가 이전만 못하며 삼 회 이월에도 일 등 당첨금이 이십억으로 이번 회차는 삼십이억 원이 될 걸로 예상되는 아무튼 대박 회차가 되겠습니다. 이번 육십오 회차는 다시 빅리그로 돌아왔는데요. 리그 상위팀들의 주중 컵대회 출전으로 인한 거리 이동과 체력 변수를 체크해야겠는데 이번 매치가 끝나면 다시 A매치 기간으로 각 리그 팀들은 로테이션보다는 총력을 다할 걸로 보여 역배 두세 개가 일 등 적중을 좌우할 매치로 보이니 그 부분에 대해 특히 체크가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삼 회 이월 회차로 뭉딴 멤버십 회원분들에게는 이번 회차에 한해 특별히 한 단계 위의 혜택을 드리니 대박의 행운을 잡으시기 바라고요. 뭉딴 예상픽에 본인 픽 네 다섯 개를 잘 선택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분석 시작합니다. 일 번 경기 epl 십사 위 맨유 대 오 위 선덜랜드의 매치입니다. 맨유는 리그에서 직전 브렌트퍼드 원정에서 삼 대 일로 패하며 현재 잉글리컵 포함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선덜랜드는 직전 리그에서 노팅엄 포레스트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잉글리컵 포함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은 사 승 일 패로 맨유의 압도적인 우세이고 배당도 일 점 오일 대 육 점 공이로 차이가 있는 정배당입니다. 양팀 순위가 거꾸로 된 느낌인데요. 맨유는 아모림 체제에서 중원 압박과 빠른 측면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데 카세미로 같은 수비형 미드필더와 페르난데스의 창의성 의존도가 계속 커집니다. 다만 시즌 초반 기복과 수비 불안이 노출되면서 홈에서도 불안 요소가 좀 있고요.
선덜랜드는 레지스 르브리 감독의 전술적 짜임새가 인상적인데요. 사 삼 삼 기반에서 조직적인 프레싱과 세트피스 위력이 강하고 최근 원정 경기에서도 실리를 챙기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핵심 전력으로는 수비진의 안정성과 미드필더진의 연결고리가 돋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 맨유는 공격 전환 속도와 측면 크로스를 계속 시도하겠지만 선덜랜드의 수비 집단 마크와 세트피스 위협이 변수인데요. 부상 출전 여부도 중요한데 맨유는 수비수 리산드로 마르티네스는 여전히 결장 가능성이 있고 선덜랜드 쪽은 무키엘레 출전 가능성이 확인되며 이 한 명의 복귀가 수비 안정성에 큰 차이를 줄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맨유는 마테우스 쿠냐, 음베모 등 굵직한 대어들을 영입을 했지만 아직 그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는데요. 양팀 상성도 고려해서 맨유의 승과 패를 예상합니다. 이번 경기 라리가 이십이 지로나 대 십이 위 발렌시아의 매치입니다. 지로나는 리그에서 직전 에스파뇰과의 홈 경기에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 중으로 최근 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발렌시아는 직전 오비에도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지로나가 우세한데 배당도 이 점 사육 대 이 점 구공으로 정배당이고요. 이번 시즌 하락세를 걷는 양팀입니다. 지로나는 미첼 감독 아래 사 이 삼 일 혹은 사 일 사 일 형태를 쓰면서 수비 시엔 미드블록으로 중앙 압박을 견고히 하고 측면 공간을 내주는 걸 최소화하려고 하고 있고, 공격 쪽에서는 조엘 로카 같은 선수들이 창의성을 맡고 있는데요. 공격, 공격 전환과 측면 침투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발렌시아는 사 이 삼 일 전형을 자주 쓰고 중원에서 압박 전환을 강조하는 스타일로 바꿨고요. 수비 쪽으로 중앙 수비 라인 안정시키는 게 중요한데 윙어나 이선 미드필더들이 공간 침투를 자주 노리고 있습니다. 지로나는 최근 시즌을 시작하면서 승리가 아직 없고 득점도 매우 저조한데요. 일곱 경기 치르면서 삼 득점에 십육 실점이라는 부진으로 리그 최하위를 하고 있고, 발렌시아는 홈에서는 괜찮은 모습을 보이는데 원정은 아직은 약해 보이고요. 지난 시즌부터 시작된 지로나의 부진은 여전히 시즌을 넘기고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데요. 물을 바치고 승과 패를 나눠야 할 매치로 보이지만 뭉따는 폴더수를 줄이기 위해서 과감히 지로나의 승을 예상합니다. 삼 번 경기 epl 팔 위 첼시 대 일 위 리버풀의 매치입니다. 첼시는 직전 챔스 예선에서 벤피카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삼 패를 하고 있고, 리버풀은 챔스 갈라타사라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리그 크리스탈에게 패한 이후 이 연패로 최근 삼 승 이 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리버풀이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구이 대 이 점 이팔로 역배당이고요. 첼시는 기본적으로 사 삼 삼 혹은 사 이 삼 일, 때때로 삼 오 이 전환 형태를 구사하는데요. 불안한 수비 자원을 보완하려고 중앙 미드필더들을 깊게 배치하고 있는데, 공격 시엔 측면이 안쪽 침투와 풀백의 오버래핑이 중요 전환 루트가 되고 있고, 수비 쪽으론 트레버 찰로바가 센터백 중심 역할을 많이 떠맡고 있는데 팀 내 수비 불안 요소가 자주 노출되고 있는 게 문제로 보이고요. 또한 첼시가 이번 시즌 초반에 레드카드가 많아지면서 수적 불리한 상황을 자주 겪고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둬야 될 것 같습니다. 리버풀은 사 이 삼 일, 사 삼 삼 전환율을 하면서 공수 전환 속도를 중시하고 압박과 볼 점유율을 높이는 축구를 하고 있는데요. 다만 수비 조직력 쪽 약점이 조금 있어 보이고 주요 부상이나 결장 이슈도 변수로 보이는데, 주전 골키퍼 알리송이 부상이 있다는 얘기가 있어 이번 매치 출전이 유동적입니다. 꺾인 흐름을 어떻게 반등시키느냐가 리버풀의 문제인데, 주중 튀르키예까지 원정을 다녀왔다는 게 좀 더 부담이 될 걸로 보이고요. 첼시는 대신 홈에서 경기를 치르며 승리했기에 그 상승세는 첼시가 더 우위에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삭이 리버풀로 이적해 아직 제 몫을 못하고 있는데요. 분란을 일으키며 이적했던 죄값을 받는 것 같기도 하고요. 첼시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사 번 경기 라리가 십 위 빌바오 대 십구 위 마요르카의 매치입니다. 빌바오는 직전 도르트문트 원정에서 사 대 일로 대패하며 리그 이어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무 사 패를 하고 있고, 마요르카는 직전 리그에서 알라베스에 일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일 승 삼 무로 빌바오가 앞서 있는데 배당도 일 점 오이 대 칠 점 공오로 큰 차이의 정배당입니다.
빌바오는 조직적 축구가 유지되고 있고 기본적으로 사 이 삼 일, 사 삼 삼 변형을 쓰면서 중원을 두텁게 쌓고 빠른 측면 침투와 역습 전환을 자주 노리고 있고요. 마요르카는 아라사테 체제하에 수비 쪽 집중력이 관건인데 역습과 세컨드볼 싸움을 활용하는 스타일로 수비에 무게를 두려고 하고 있습니다. 빌바오는 유럽대회 포함 일정 소화 압박도 있고 최근 챔스에서 득점을 허용하며 수비 쪽에서도 약간의 문제를 보였고요. 마요르카는 리그에서 아직 불안정한 흐름이지만 직전 시즌 첫 승을 하면서 분위기는 상승세로 반등할 수 있을지가 관건입니다. 빌바오가 홈에서 흐름을 잡을, 성, 잡을 가능성이 크지만 전반에 이렇다 할 득점을 못 낸다면 후반 체력적인 문제로 인해 마요르카의 역습을 조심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갬블러분들은 전반에 빌바오에게 승부를 걸지 마요르카가 버티다 후반에 승부를 걸지에 대한 선택이 필요한 매치이고요. 빌바오의 승을 예상합니다. 오 번 경기 라리가 이 위 레알 마드리드 대 삼 위 비야레알의 매치입니다. 레알은 직전 챔스 카이라트 원정에서 오 대 영으로 대승을 하며 직전 에이티 마드리드 리그 원정패를 털어내고 최근 사 승 일 패를 하고 있고, 비야레알은 직전 챔스 유벤투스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이로 비기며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레알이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사칠 대 오 점 구육으로 정배당이고요. 레알은 사비 알론소 감독이 오면서요, 공수 전환 속도와 높은 압박, 볼 컨트롤 쪽으로 스타일을 다듬고 있고, 특히 전방에 음바페가 치명적인 마무리와 침투 능력 중심 역할을 잘하고 있고요. 미드필더 쪽으로는 공간 배치와 빠른 직선 패스 흐름도 중요해 보입니다. 비야레알은 전통적으로 수비 조직력과 역습 운영 쪽이 강했는데 올 시즌도 그 틀을 유지하고 있고요. 특히 전방에 조지 미카우타제나 타존 부캐넌 등이 골 찬스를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고, 수비 쪽은 측면 수비 안정화가 관건인데요. 레알의 윙 플레이나 크로스 위협을 얼마큼 막아내느냐가 이번 매치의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음바페의 최근 상승세를 얼만큼 버텨낼지가 관건이고요. 레알 마드리드의 승을 예상합니다.
육 번 경기 라리가 십일 위 알라베스 대 사 위 엘체의 매치입니다. 알라베스는 직전 마요르카 원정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엘체는 직전 셀타비고와의 홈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삼 승 이 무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이 승 일 무 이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사일 대 삼 점 이팔로 정배당이고요. 알라베스는 최근 팀 수비진을 재편 중인데요. 파쿤도 가르세스가 문서 문제로 한 시즌 출전 정지 위기에 처해 있는데요. 따라서 중앙 수비 라인이 신인, 신인급으로 운영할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엘체는 이번 시즌 승격팀인데 현재 리그 삼 승 사 무로 무패의 성적을 거두며 기대 이상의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오삼이의 두 공격수 라파마르와 안드레 실바가 각각 세 골로 팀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고, 특히 수비진에서도 평균 실점이 영 점 팔육으로 공수에서 안정적인 시즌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비 허점이 있는 알라베스가 아직 완벽하지는 않고요. 엘체의 무패 흐름과 상승세도 무시할 수 없다는 생각입니다. 알라베스의 패를 예상합니다. 칠 번 경기 epl 십육 위 애스턴 빌라와 십팔 위 번리의 매치입니다. 빌라는 직전 풀럼과의 홈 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유로파 예선 이후 이 연승을 하고 있고 최근 이 승 삼 무를 하고 있고요. 번리는 직전 리그에서 맨시티 원정에서 오 대 일로 대패하며 잉글리컵 포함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일 무 사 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빌라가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오팔 대 오 점 구삼으로 정배당이고요. 시즌 초반 부진했던 빌라는 차츰 살아나는 모습이고요. 번리는 이번 승, 이번 리그 승격팀으로 공격적인 축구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한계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 빌라가 공세를 주도하고 번리는 간헐적으로 속공과 세컨드 볼 쪽을 노리면서 균형을 깨는 순간을 노릴 텐데요. 번리의 수비력이 너무 안 좋아 원정에서 그 기대를 넘어서기에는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애스턴 빌라의 승을 예상합니다. 팔 번 경기 epl 구 위 에버턴 대 삼 위 크리스털의 매치입니다. 에버턴은 직전 리그에서 웨스트햄과의 홈경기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크리스탈은 직전 리그 리버풀과의 홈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며 이 연승 중으로 최근 잉글리컵 포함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삼 승 이 무로 에버턴이 우세하고 배당도 이 점 오칠 대 이 점 팔팔로 정배당이고요. 에버턴은 모예스 감독 아래에서 여전히 중원 강도와 수비 기반 쪽에 무게를 두는 스타일을 보이고 있고 미드필더의 게예의 복귀가 큰 힘이 될 걸로 보입니다. 공격 쪽은 아직 결정력 불안이 있고 이전 롱볼 축구에서 변화는 주고 있고요. 크리스탈의 최근 상승세는 무서운데요. 리그에서 무패 흐름을 유지 중이고 원래 강했던 수비 라인에 세트피스 쪽 기회를 찾는, 찾고 있고 공격의 사르와 마테타가 제목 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 변수는 초반 실점 허용 여부인데요. 에버턴의 공격진의 마무리 능력과 크리스탈의 역습 타이밍과 수비 안정성이 중요해 보이는 매치입니다. 그러나 양팀 상성을 고려해서 에버턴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구 번 경기 epl 십오 위 뉴캐슬 대 십칠 위 노팅엄의 매치입니다. 뉴캐슬은 직전 챔스 위니옹 원정에서 사 대 영으로 대승하며 최근 이 승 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노팅엄은 직전 리그에서 선덜랜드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뉴캐슬이 우세하고 배당도 일 점 육오 대 오 점 공구로 정배당이고요. 뉴캐슬은 에디 하우 감독의 안정된 소유 축구와 빠른 전환을 조합하며 쓰고 있는데 공격 쪽에서는 브루노 기마랑이스, 샌드로 토날리, 앤서니 고든이 중심이 되고 있고 미드필드에 비해 아직 득점 마무리가 안 좋은 게 기복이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노팅엄은 감독 교체 후 포스텍의 공격 축구로 돌아설 걸로 보였지만 여전히 수비 쪽에 균형을 못 잡고 있고요. 이삭의 공백을 아직 메우지 못한 모습이고 노팅엄은 포스텍 감독의 전방 압박 축구에 아직 적응이 덜 된 모습으로 이른 시간 골이 터진다면 난타전이 될 수 있는 매치입니다. 포스텍 감독의 고집은 여전할 걸로 보여 구십 분을 무실점으로 버티기는 힘들어 보이고요. 뉴캐슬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 번 경기 epl 이십이 울버햄튼 대 십이 브라이턴의 매치입니다. 울버햄튼은 직전 리그에서 토트넘 원정에서 일 대 일로 비기며 잉글리컵에서 첫 승을 올리며 최근 일 승 일 무 삼 패를 하고 있고요. 브라이턴은 직전 리그 첼시 원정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잉글리컵 포함 최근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이 승 이 무 일 패로 브라이턴이 앞서 있고 배당도 삼 점 칠오 대 일 점 구팔로 역배당이고요. 많은 주요 선수들의 이적으로 시즌 출발이 안 좋은 울버햄튼은 아직 리그에서 첫 승이 없고요. 반면 브라이턴은 시즌 초반에 비해 차츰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데니 웰백과 미토마 카오루가 살아나면서 팀도 상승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격뿐이 아니라 수비 쪽에도 많은 변화가 있는 울버햄튼이 조직력을 다지기에는 아직 시간이 부족해 보이는데요. 그나마 무승부를 한다고 해도 울버햄튼은 성공이라고 보입니다. 울버햄튼의 패를 예상합니다. 십일 번 경기 epl 십삼 위 브렌트퍼드 대 칠 위 맨시티의 매치입니다. 브렌트퍼드는 직전 리그에서 맨유와의 홈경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최근 일 승 이 무 이 패를 하고 있고, 맨시티는 직전 챔스 모나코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하며 최근 삼 승 이 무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삼 승 일 무 일 패로 맨시티가 우세하고 배당도 사 점 칠육 대 일 점 육사로 역배당이고요. 공격에서 차포를 다 내보낸 브렌트포드로서는 어려운 경기가 되겠지만 맨시티 역시 이번 시즌 꾸준한 모습은 보이지 못하고 있는데요. 리그에서 이 승 일 무로 아직 패가 없는 브렌트포드로서는 홈 경기에서 한 번쯤 모험을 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브렌트포드의 무와 패를 예상합니다. 십이 번 경기 라리가 칠 위 에스파뇰 대 육 위 베티스의 매치입니다. 에스파뇰은 직전 리그 지로나 원정에서 무득점 무승부를 하며 두 경기 연속 무승부 중으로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고, 베티스는 직전 오사수나와의 홈경기에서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며 최근 이 승 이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사 승 일 패로 베티스가 우세하고, 그러나 배당은 이 점 오구 대 이 점 육구로 에스파뇰의 우세를 본 정배당이고요. 에스파뇰은 최근 삼 승 삼 무 일 패로 무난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 공격에서는 호르디 엑스포시토의 중원 조율과 케빈 로드리게스의 측면 돌파가 핵심인데요. 베티스는 원정에서 삼 승 일 무 일 패로 안정적인 성적을 보이고 있고, 공격에는 후안 에르난데스, 안토니, 에자줄리 등 나름 이름값을 하는 선수들이 즐비한데요. 그러나 지오반니 로셀소가 이번 시즌 초 제 폼을 찾지는 못하고 있어 중원에서의 열세가 예상되고 있는데 무승부를 바치고 승패를 갈라야 할 매치입니다. 에스파뇰의 승과 무를 예상합니다. 십삼 번 경기 라리가 십팔 위 소시에다드 대 십육 위 라요의 매치입니다. 소시에다드는 직전 리그에서 바르셀로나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최근 일 승 사 패를 하고 있고, 라요도 직전 세비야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영으로 패하며 리그에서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이 무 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상성은 일 승 삼 무 일 패로 대등하고 배당은 이 점 공구 대 삼 점 오팔로 정배당이고요. 양팀 모두 이번 시즌 초죽을 쓰고 있다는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요. 소시에다드는 오야르사발, 브라이스 멘데스, 쿠보 다케후사, 바렌네치아 등 스쿼드는 어느 팀 못지않게 화려한데요. 라요 또한 최근 여섯 경기 승리가 없이 이 무 사 패로 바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 변수는 소시에다드의 그 화려한 스쿼드로 조직력이 살아나느냐가 관건이고, 라요는 원정에서 역습 타이밍을 노릴 텐데요. 마무리가 중요해 보이고요. 이제는 소시에다드가 조직력을 회복할 시기라는 생각으로 소시에다드의 승을 예상합니다. 십사 번 경기 라리가 십칠 위 셀타비고 대 오 위 에이티 마드리드의 매치입니다. 셀타는 직전 리그 엘체 원정에서 이 대 일로 패하며 이전 유로파 리그 페이즈 슈투트가르트 원정에서 패하며 이 연패 중으로 최근 삼 무 이 패를 하고 있고요. 에이티는 직전 챔스 프랑크푸르트와의 홈 경기에서 오 대 일로 대승하며 최근 삼 연승 중으로 삼 승 일 무 일 패를 하고 있습니다. 양팀 상성은 사 승 일 무로 에이티가 우세하고 배당도 사 점 삼공 대 일 점 칠구로 역배당이고요. 시즌 아직 첫 승이 없는 셀타비고인데요. 지난 시즌 리그 칠 위 팀다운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있고, 에이티는 리그에서도 이 연승을 하며 시즌 초반의 부진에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아직 원정 승이 없는 에이티로서는 직전 챔스 프랑크푸르트전도 홈에서 치렀기에 주중 경기로 인한 거리 이동이나 체력 변수는 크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셀타비고의 패를 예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열네 경기 분석을 마쳤고요. 대박의 행운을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